안녕하세요. 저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인천공항 익숙한 그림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친구 만나서 입국 수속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짐도 붙이고, 그리고 또 면세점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달에 오고 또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역시 공항은 맨날 올 때마다 설레는 것 같아요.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탈 비행기는 9시라서 보이실까요? 9시 10분. 저 위 보이시면은 여기 보면 CC2125 9시 10분 보홀 팡라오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저는 이제 친구 만나러 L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가고 있는데요. 오늘 공항이 생각보다 한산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고, 원래 평소에는 최소 2시간 전에 가는데 오늘은 조금 더 여유를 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도 없는 것 같고, 그쵸? 사람이 생각보다 없죠? 그래서 조금 늦게 왔지만 그래도 문제가 없다. 근데 제가 이제 2주 살기로 가다 보니까 짐이 생각보다 <laughs> 많아요. 그래서 15kg가 넘지 않을까라는 <laughs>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만나요. 안녕. 저는 이제 들어왔고요. 이제 면세품도 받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배고파요. 오늘은 반대더라고요. 저번에 갔던 여기 43번, 45번 게이트인데 이번엔 101번 게이트라서 밥 먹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만나요. 안녕. 저는 가기 전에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요. 한국에서 마지막 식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 기다리고 있고요. 9시 10분에 출발한 비행기다 보니까 좀 비행기가 기다리는 시간이 좀 많네요. 지금 주변은 되게 한적해요. 아직 연휴 전이라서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32분, 8시 40분부터 탑승한다고 해서 좀 기다리고 있고, 저는 지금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짜잔.
햇살보다 뜨거웠던
저는 이제 보홀로 갑니다. 보홀에서 만나요. 안녕.
고요함은 내 안에 살아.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보홀은 처음이라서 뭔가 신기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색다른 해양 생물들이 있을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행기 타고 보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
보조 배터리와 전자 담배의 경우 기내에서 충전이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있으면은 출발합니다.
We may close for departure soon.
저는 드디어 필리핀 보홀에 도착하였습니다. 현재 시간 00시 57분, 한국 시간으로는 한 약 2시 정도이네요. 그래서 지금 너무 습하고요. 얼른 가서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숙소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는 툭툭이 기사를 불렀는데 툭툭이 기사가 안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서 있고요. 좀만 더 기다려보다가 안 되면은 업체 아니면 툭툭이를 잡아야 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숙소에 왔고요. 여기는 베스트 웨스턴 아이디 호텔이고 지금 와서 체크인을 하고 있어요. 저녁에는 차가 없어갖고 그래서 그냥 조금 돈 더 주고 뚝뚝이 잡았어요. 이제 체크인 해보겠습니다. 이제 체크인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2층에 배정받았어요. 짜자자잔 짠. 이렇게 딱 된 느낌이고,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생겼어요. 화장실 이렇게 둘러서 있어요. 근데 약간 역시 동남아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꿉꿉한 냄새는 있어서 조금 그게 아쉬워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밑에가 테라스도 있고 여기서 한번 좀 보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쉬도록 할게요. 안녕. 알로나 비치 첫날 숙소입니다. 지금 조식 먹으러 내려왔어요. 근데 뭘 먹어야 할지 몰라서 지금 간단한 것만 담았어요. 좀 조화가 신기하죠? 그러면 저는 조식 먹고 이렇게 좀 이따가 알로나 비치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따 만나요. 안녕. 저는 이제 조식을 먹고 준비하고 이제 알로나 비치나 아니면은 조금 이제 시내 구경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유명한 졸리비, 맥도날드, 여기가 성지라고 하죠. 다들 모이는 그곳입니다. 저희는 이제 다이아몬드 환전소를 가고 있고 가서 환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이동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뜨거워요, 문제는. 그렇지만 너무 좋네요. 역시 기념품을 간단히 사고 지금 알로나 비치로 왔습니다. 알로나 비치 공사 중.
가방 하나만 들고 기대와 걱정을 등에 지고
네, 점심은 빠오입니다. 짬뽕 파스타가 유명하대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빠오입니다.
햇살은 내게 말했지.
여기는 첫 번째 음식은 이거는 빠오의 짬뽕 파스타 대표 메뉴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rice, beef rice, 이건 뭐 라이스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걸 추천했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세상이 잠시 멈춘 듯한 그 느낌.
저는 이제 숙소 안에 있는 수영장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가서 밥 먹기 전이라서 조금 물놀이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crab 먹으러 갈 거예요. 그러면 물놀이장에서 만나요. 안녕. 드디어 풀장이 내려왔어요. 여기는 풀장이고 이렇게 생겼네요. 그러면은 저는 물놀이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물속 깊이 고요한 그 순간 숨을 참은
저는 숙소에서 쉬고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이동하는데요. 여기는 저녁에 팝이 열릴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는 저희 숙소 뒷면으로 해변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잠들었던 나를 꺼내와.
여기는 라모이라는 식당이에요. 추천받아서 왔고요. 그래서 라모이 짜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라모이 식당 안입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드디어 치킨 메뉴가 나왔어요. 얘는 black pepper crab, 얘는 black pepper prawn, 그 다음에 얘는 버터. 짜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조금 더 나를 사랑해.
여기는 숙소와 반대편인 알로나 비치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요. 약간 여긴 또 느낌이 다르네. 밤에 되니까 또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이쁘죠? 짜잔. 공연도 하고 좋네요. 또 구경 한번 해볼게요.